깊은 밤 편안한 잠을 위한 이야기, 꿀잠 이야기꾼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삶과 죽음의 경계, 저승길에서 망자가 마주하게 되는 가장 슬픈 선택에 관한 전설, 바로 저승꽃 이야기입니다. 이승의 가장 깊은 집착을 상징하는 꽃과 그 꽃을 둘러싼 한 영혼의 숭고한 결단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윤서는 젊은 나이에 갑작스럽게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녀의 영혼은 아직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한 가지 후회만이 가득했습니다. 바로 홀로 남겨진 늙고 병든 어머니였습니다. 그때 그녀 앞에 검은 옷의 저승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사자는 냉정하지만 절제된 목소리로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윤서의 혼령 이제 저승길을 따라 명부로 가야 한다. 이 길은 곧 망자의 마지막 시험장이니 길에 피어나는 꽃을 조심하라. 그 꽃은 내 삶의 가장 강렬한 집착과 후회를 상징한다.
저승길은 끝없이 이어지는 어둡고 쓸쓸한 길이었습니다. 발 아래에서는 사각사각 이승에서 두고 온 기억의 파편들이 부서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한참을 걷자 앞에는 삼도천보다 더 어둡고 거친 집착의 강이 나타났습니다. 강을 건너기 직전 윤서의 눈에 아름답게 빛나는 한 떨기 꽃이 보였습니다. 그 꽃은 윤서가 일찍 여인 사랑하는 정인과의 잃어버린 사랑을 상징했습니다. 꽃에서는 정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윤서야, 가지 마오. 이 꽃을 꺾으면 우리는 영원히 이 강가에 함께 머물 수 있다오.
윤서는 잠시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의 삶의 마지막 몇 년은 오직 어머니를 모시는 일뿐이었기에 이 잃어버린 사랑은 가장 큰 후회가 아니었습니다.
나의 정인이여. 당신을 두고 떠났던 것은 이미 지난 업보. 나의 가장 큰 빚은 아직 이승에 남겨두고 온 어머니께 있소.
윤서는 단호하게 그 꽃을 지나쳤습니다. 꽃은 그녀가 멀어지자마자 빛을 잃고 시들었습니다. 저승사자는 아무 말 없이 묵묵히 그녀의 등을 떠밀었습니다. 길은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곳은 망자들이 이승의 집착 때문에 고통받는 절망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야말로 저승꽃이 만개하는 곳이었습니다. 저승꽃은 그 종류가 수만 가지였지만 모두가 마지막 집착을 상징했습니다. 명예에 집착한 자에게는 권위의 꽃이, 재물에 집착한 자에게는 금빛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윤서의 눈에 다른 어떤 꽃보다 강렬하고 고통스러운 빛을 내는 한 떨기 꽃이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늙은 어머니의 홀로 남겨진 고통과 슬픔을 형상화한 꽃이었습니다. 꽃잎에는 어머니의 병색과 눈물이 어려 있었고 꽃의 줄기는 마치 윤서의 마음을 옥죄는 사슬처럼 보였습니다.
윤서야, 내가 없으니 이 집이 너무 춥구나. 내 손길이 그립구나.
윤서는 그 꽃 앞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의 삶은 어머니를 향한 헌신이었고 이별 후 어머니가 겪을 고통이 그녀의 가장 무거운 업보이자 마지막 후회였습니다.
사자님, 이 꽃을 꺾으면 어머니의 슬픔이 저에게 오는 것입니까? 제가 고통받는다면 어머니는 편안해지시는 것입니까?
저승사자, 그 꽃은 미완의 의무의 꽃이라. 저승에서 가장 무거운 꽃이다. 내가 꺾는다면 너는 어머니의 남은 슬픔의 시간만큼 명부에서 고통스러운 속죄를 해야 할 것이다. 꺾는다는 것은 내가 영원히 이승의 고통에 묶인다는 의미다. 꺾지 않으면 어머니의 고통은 계속될 것이고 꺾으면 영원히 스스로 고통받아야 하는 선택의 딜레마였습니다.
윤서는 울부짖었습니다. 윤서는 무릎을 꿇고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녀는 이 꽃을 꺾는 것이 결국 어머니를 향한 이기적인 집착일 뿐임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윤서야, 너는 평안히 가거라였습니다. 윤서는 자신의 사랑이 어머니의 영원한 안식마저도 방해해서는 안 됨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결단을 내렸습니다. 윤서는 떨리는 손을 뻗었습니다. 꽃을 꺾는 대신 그녀는 꽃잎에 마지막 작별의 입맞춤을 하고 조용히 손을 거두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놓아드립니다. 저의 집착이 어머니의 남은 생을 더 힘들게 할 수는 없습니다. 부디 홀로 계신 그곳에서 평안을 찾으소서.
윤서가 손을 거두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의 슬픔을 상징하던 강렬한 저승꽃은 시들지 않고 순수하고 영롱한 빛을 내며 피어올랐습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한 마리의 하얀 학으로 변해 저승길을 거슬러 이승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윤서의 혼령 그대는 깨달았다. 저승꽃의 진정한 의미는 집착이 아니라 내려놓음의 용기이다. 그대의 사랑은 이제 족쇄가 아니라 어머니의 남은 생을 지켜줄 축복이 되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심판소로 향하라.
윤서는 비로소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사랑은 가장 큰 희생을 통해 자유와 평화를 얻었습니다. 윤서가 저승꽃을 놓아주자 그녀가 걷는 저승길은 놀라울 정도로 밝아졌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죄의식이나 후회의 무게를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순수한 헌신의 마음만 남긴 채 명부로 나아갔습니다. 저승길을 거슬러 이승으로 날아간 하얀 학은 윤서의 늙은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학의 기운은 어머니의 외로움을 달래고 남은 여생을 평안하게 지켜주었다고 합니다. 저승꽃 전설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죽음이 우리에게 남기는 가장 어려운 시험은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에 대한 마지막 집착이라는 것을요. 진정한 효도와 사랑은 상대방을 위해 자신의 집착을 포기하고 평안을 빌어주는 용기에 있음을 말입니다. 꿀잠 이야기꾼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의 집착을 내려놓고 평안하고 깊은 잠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